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지금 현재 금융당국에서 상장 폐지시킬 알트코인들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한다고 엄포를 놓는 바람에 현재 대한민국 가장 큰 대형 거래소인 업비트 기준으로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시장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 시장을 떠나기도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코인을 현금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매도 물량이 연속적으로 터지며 하락이 과대하게 나오는 과대 낙폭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상장 폐지 가이드라인에 절대로 부합하지 않을 코인들은 분명히 존재하고 코인 시장을 전체적으로 분석해서 그런 코인들을 현재 구간에서 매수만 해 놓으시더라도 앞으로 7, 8월 올해 여름 동안 정말로 웃음으로 가득 찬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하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저 또한 이 코인 시장에서 절대로 상장 폐지 가이드라인에 부합하지 않을 코인들 위주의 영상을 앞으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그런 코인들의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적으로도 현재 상승할 구간에 진입해 있고 절대로 상장 폐지 가이드라인에 부합하지 않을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 설명해 드리면서 매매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4일 화요일 오전 8시에 번호 8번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날 당일에 바로 밀크 매수 타점이 나와서 매수 타점 문자 받아보셨고 일봉 기준으로 현재 RSI가 상승 divergence 크게 형성이 되었고 4월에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어느 정도 매도 물량 청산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설정해서 수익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시고 단 이틀 만에 35% 수익 가져가게 되신 셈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35% 상승하는 코인 신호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주는 코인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정말로 이러한 확실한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있을 때만 문자 신호로 발송을 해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관점이 변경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밀크의 경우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되었다면 매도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빠른 대응을 통해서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다시 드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현재 3명의 전문가가 현물 트레이딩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실시간 이 코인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이 가능한 중요 뉴스들까지 전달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문자 신호만 받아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그리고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 선물과 현물 트레이딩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시장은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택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스택스가 어떤 코인인지부터 알아야겠죠. 현재 이 스택스는 한화 기준으로 시가총액 3조 3천억 원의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대형 코인 중 하나로서 스택스의 설명을 보게 되시면 레이어 1 블록체인 솔루션으로 스마트 계약과 탈중앙화 앱을 비트코인에 가져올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되어 있죠. 레이어 1이나 스마트 계약 그리고 탈중앙화와 같이 일반인이라면 잘 모를, 그리고 코인을 조금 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 그런 말들이 지금 적혀 있는 상황인데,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저희가 새롭게 사용할 발전한 인터넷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레이어라고 하는 것은 이 블록체인의 단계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단계이기 때문에 가장 넓은 포용성을 가지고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본인들의 mainnet을 구성하고 그런 mainnet에서 개발된 어플리케이션과 이 스마트 계약, 이 스마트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향후 블록체인 mainnet을 저희가 이용을 할 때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를 할 때 서로 계약하는 부분을 중간에서 누군가가 중개하지 않고 오로지 컴퓨터 시스템만으로 계약하는 방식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방식들을 비트코인에 가져올 수 있도록 설계된 mainnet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21년도 1월에 출시해서 지금까지 3년간 아주 잘 개발을 이어가고 있으며 향후 미래 전망이 아주 뛰어난 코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금융당국 상장 폐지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큰데요. 금융위가 발표한 이 NFT 관련 가이드라인을 보게 되시면 이 거래에 있어서 사용처나 용도가 굉장히 좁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화 티켓을 구매하는 데만 사용할 수 있다든지 혹은 스포츠나 어떤 특정 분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라든지 하는 것들은 NFT로 인정을 안 해준다라고 공표를 하였고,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mainnet으로서 굉장히 거래를 많은 곳에서 활발하게 할 수 있게 본인들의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해당이 되지 않고, 또한 증권이 아니어야 된다고 하죠. 그 증권이 아니어야 된다는 기준 같은 경우에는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여서 적용시킨다고 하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mainnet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성을 하고 있고, 누군가에게 증여되거나 하는 방식이 아니라 채굴 방식을 채택한 코인이기 때문에 증권에 해당하지 않을 확률 또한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만무하고, 현재 차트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일봉 기준 RSI상 상승 divergence가 크게 컨펌이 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무조건적으로 지지 반등이 나와야 될 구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이 조정 파동이라고 볼 때 지금 이런 식으로 C 파동으로 한 파동이 끝이 난 상태인데 여기에서 조정 파동을 이어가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파동을 large A 파동으로 보고 B 파동의 반등이 나온 이후에 하락을 할 것이고, 만약 이 관점이 아니라 지금 조정이 끝이 났고 상승을 이어간다면 이런 식으로 1, 2, 3, 4, 5 파동의 상승 파동을 보여주면서 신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상장 폐지 가이드라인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전달되는 순간에 급격하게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1차적으로 여기 99일 이동평균선과 이전 고점 라인이 겹치는 부분까지 1파동의 상승 혹은 B파동의 반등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57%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거의 확정적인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추후에 여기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텐데 신고점까지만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155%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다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수익 올 7월, 8월 달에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내가 시간이 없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나 그런 걸 분석하고 있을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